저는 디스플레이 공정 검사 장비 업체 에이치비솔루션 엠아이 기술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안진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박막 두께를 측정하고 분석을 하는 업무를 합니다. 쉽게 얘기하면 액정 위에 어떤 화합물이 있는데 그 화합물의 두께를 저희가 측정을 하고 어떤 디스플레이의 품질을 검사하는 공정 업무를 저희가 맡고 있습니다. 제 노래를 사람들이 듣고 조금 저에게 좀 감동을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감성적이고 좀 더 깊이 있는 노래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어차피 세상은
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음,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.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의 기운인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여보 안녕히.